파이썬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Codility 사이트에서 다음으로 풀 문제는 레슨 3의 시간 복잡도 문제의 마지막인 TapeEquilibrium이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확인을 해보니 보시면 어떤 배열을 입력값으로 받게 되었을 때, 파이썬으로 보면 배열의 입력값으로 받게 되었을 때 그 배열의 각각의 원소들을 중간중간 쪼개서 쪼갠 기준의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을 모두 더한 값에서 왼쪽 빼기 오른쪽을 한 이 값에 또 절대값을 취해 주었을 때의 그 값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은 1의 위치에서 쪼갰을 때와 2의 위치에서 쪼갰을 때, 그리고 3, 4의 위치에서 쪼갰을 때 모두 절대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가장 최소의 값을 반환을 해주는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파이썬으로 바꿔주시고요. 제가 푼 문제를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예외 처리를 해줬습니다. 이게 성능이 좀 좋아지기 위해서 나중에 해준 거긴 한데, 만약에 이 문제가 지금 말하는 것이 A라는 배열이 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0, 4, 5, 7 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0, 3, 5, 4, 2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처음에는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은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 이렇게 쪼개고, 네, 끝을 이렇게 쪼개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버리고 이렇게 쪼갰을 때 여기에 합, 여기에 sum을 한 값과 여기에 sum을 한 값, 즉 이 경우에는 여기는 0이 되고 여기는 14가 되겠죠. 0 빼기 14는 0 빼기 14에서 절대값을 취해주면, 즉 마이너스 10, 절대값 마이너스 14이기 때문에 14가 되겠죠. 여기는 3, sum을 해주면 3, sum을 해주면 여기는 11, 그러면 3 마이너스 11은 마이너스 8이 되기 때문에 즉 8이 되겠죠. 그래서 14, 8 중에서는 8이 일단은 제일 작은 수가 돼요. 이런 문제를 통해서 여기서 쪼개준 거랑 여기서 쪼개준 것까지 어떤 수가 또 나오게 되면 여기서 가장 최소값을 반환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짠 코드 중에 만약에 A의 길이가 2개라면 A는 다음과 같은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여기 이렇게 쪼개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A의 0번째 자리와 첫 번째 자리를 빼서 절대값을 의미하는 파이썬 내장 함수인 abs 안에 넣은 것을 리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갑니다. 배열을 만들어 주시고 이제 이렇게 쪼갰을 때 왼쪽에 있는 값을 의미하는 tmp_1 그리고 이 뒤에 있는 값을 의미하는 tmp_2를 초기화를 해줍니다. 처음에는 이거를 좀 정리를 잠깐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네. 처음에는 이 경우겠죠. 왼쪽에 있는 값 자체를 처음엔 기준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값은 0, 오른쪽에 있는 값은 이것을 다 더한 값, 즉 a를 모두 sum한 값이죠. 이렇게 한 후에 기준이 여기에 이렇게 박히게 될 때는 왼쪽에서 처음엔 0이었는데 a 0번째 값을 더해줍니다. 여기를 더해주게 되죠. 그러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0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대신 이 a 0번째인 값을 빼줘야 되겠죠. A 0번째인 값을 빼줍니다. 그래서 tmp_2를 초기화를 해주시고 이것을 몇 번을 해야 하냐면 이렇게 한 후에 이제 이 값을 말 그대로 빼서 절대값에 넣어서 그 값을 아까 만들어줬던 배열 안에 이제 넣어주는 그러한 코드입니다. 이 경우를 몇 번을 해야 되냐면 보시면 일단 0부터 시작하죠. 0번째에서 이거를 더해주고 빼줘야 되니까 그 다음 첫 번째를 더해주고 빼줘야 되고 여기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또 여기 바뀌면 두 번째를 더하고 빼줘야 되고 여기 바뀌면 세 번째까지 더하고 빼줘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코드는 길이가 5죠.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5-1은 4. 그래서 0번째를 포함시켜주고 첫 번째를 포함시켜주고 두 번째 포함시켜주고 세 번째를 포함시켜주고 수학은 0부터 시작하니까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이 코드도 i에는 처음에는 0, 그 다음 1, 그 다음 2, 그 다음 3까지 들어오고 4는 미만의 의미이기 때문에 4는 들어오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 array 안에 이제 그 절대값의 모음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뭐 이렇게 있을 텐데 그때 파이썬 내장 함수 min이라는 함수 안에 배열을 넣게 되면 이 배열의 최소값을 반환을 해줍니다. 그때 이 최소값을 찾아서 2이다 이렇게 반환을 해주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 문제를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푼 문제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스텝 1, 2, 3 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테스트 시에는 이 예제에는 이제 정답입니다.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예제에는 정답인데 좀 더 확장된 예제에서는 몇 퍼센트를 맞췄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평가가 진행 중입니다. 네, 확인을 해보니 이제 30%밖에 맞히지 못했네요. 어디가 잘못인지 보니 어디가 잘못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를 고치지 않고 바로 제출을 하게 됐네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 제출하기 전에 이거를 0부터 a의 range 마이너스 1까지 해줘야겠죠. 다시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푸시다가 이제 상수값을 아예 넣어버리시면 이렇게 다른 문제에서는 풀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이런 실수는 한번 제출하시기 전에 한번 훑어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니까 다른 예제에서도 모두 정답이어서 제가 짠 코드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 복잡도의 마지막 예제로서 이제 반복문을 한 번만 돌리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러한 코드였습니다. 이러한 코드 외에도 다른 언어로 또 되게 효율적인 방법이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강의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